추석을 앞두고 남군산교회가 지역 소외 이웃들을 위한 사랑의 장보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.
사랑의 장보기 현장을 최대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어르신들이 필요한 물품을 카트에 한가득 담습니다. 이곳은 군산의 한 대형마트. 지난 오일 남군산교회가 마련한 추석맞이 사랑의 장보기 행사 현장입니다.
뭐라고 말을 말을 할 수도 없고 그저 남초다 남 남군산 교단 교가 남군산 교회가 그저 무궁무진 발전 있기를 바라는 것.
시장을 이렇게 가서 장보기를 해갖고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 이제 나이가 좀 가면은 이제 교회를 믿어야겠습니다. 앞으로 이제 그런 생각도 있고요. 지금 오늘 처음인데 여기 장보기 와서 거기서, 거기서 지금 초대해갖고 여기까지 온 것이 오늘 처음입니다. 정말 감사해요.
남군산교회는 이날 오전 삼학동 내 독거노인과 장애인, 다자녀 가구 등 취약계층 백오십여 가정을 초청해 직접 생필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식사를 대접했습니다.
어르신들 혼자 장을 보기가 마트에서 쉽지 않기 때문에 교회 이제 교인들이, 성도님들이 그룹으로 이렇게 모여가지고 모셔오고 그다음에 장 봐드리는 거 도와드리고 식사 대접해드리고 다시 댁까지 모셔다 드리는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저녁에는 군산 지역 시설아동과 그룹홈 아이들 백팔십여 명을 초청해 자신이 필요한 물건을 직접 구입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
이 아이들이 나중에 자라서 어, 하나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고, 이 아이들이 또 이웃을 또 섬길 수 있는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낮에는 저희들 삼학동 어, 주민 중에 어려운, 어려운 어르신들을 이렇게 모시는 행사가 있습니다. 장보기 행사를 같이 하고 있는데 어르신들이 즐거운 한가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삼십여 년 전부터 남군산교회가 추석과 성탄절을 앞두고 지역 소외 이웃들에게 직접 선물을 전달하던 사역을 이천십오 년부터는 어르신과 아이들을 초청해 자신이 필요한 물품을 직접 구입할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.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과 장애인 가정은 구입 희망 품목을 미리 받아 대신 장을 봐 각 가정에 배달해주는 등 세심한 사랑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.
예, 저희 남군산교회 꿈 가운데 하나가 삼학동의 눈물을 닦아주는 교회입니다. 그래서 우리 삼학동에 계신 어려우신 분들을 더 많이, 더 풍성하게 섬기기를 원하고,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사역들을 이제 사역의 범위를 좀 더 더 넓혀서 삼학동을 넘어서 이제 군산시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교회로 성장하기를 원합니다.
한 교회의 지역사회 소외 이웃들을 위한 지속적인 섬김이 한국교회의 본이 되고 있습니다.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.